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구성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실패지식 데이터베이스 해외 실패 사례 말씀드리고 있는데, 오늘 제목은 열탄산 칼리 용액에 의한 CO2 제거계의 탄소강제 탑의 벽면 개구 구멍이 발생되고 누설되었다라는 내용이고, 소원현순 엔지니어링 담당자와 소리명남 동경공업대 교수님이 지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대표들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서 이제 침식 erosion corrosion, 침식 부식이 일어나고요. 기기는 CO2 흡수액 재생탑 Benfield process라고 부르고요. 사례에 보시면 암모니아 플랜트에 있어서 운전 개시 2개월 후에 CO2 흡수액 재생탑 중간부 액 분산판 조립 후 탑 하부의 distributor 부근의 탑벽에 crack 모양의 개구가 발생, 구멍이 발생되어 프로세스 액이 누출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탑 외면으로부터 crack부에 고무를 삽입해서 금속 밴드로 체결하여 누설 중지 운전을 계속하려 하였지만 성공하지 못하고 누출 개시 후 13일째에 플랜트를 정지시켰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현황을 보시면 distributor 현장에 있어서 조립이 부족하기 때문에 운전 개시와 함께 일부에 있어서 support ring과의 사이에서 fretting 계속 떨리는 거죠. 따다다 떨리면서 접촉 부식이 하는 거죠. 접촉 부식이 일어나 이에 개수의 support ring이 부식 소실되었다라는 내용이고요. 이에 결과 예기치 못한 액의 유동이 distributor 단으로 끝으로부터 발생되어 탑벽 내면으로부터 erosion, 침식, 부식이 발생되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거 이제 CO2 흡수계 프로인데요. 좀 더 복잡한데 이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쪽 부분 두 가지를 한번 보시고요. 그다음 여기 이제 실제 erosion corrosion에서 구멍이 발생된, 개구가 발생된 탄소강이 되겠습니다. 탑벽의 개구고요. 그래서 distributor가 낙하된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스케치했고요. 요거는 이제 fretting 접촉 부식이죠. 네, distributor와 support ring 사이에서 fretting이 일어난, 막 운전 중에 떨림이 있는가 계속 비비는 거죠. 비벼서 이렇게 금속끼리 접촉돼서 fretting이 일어난 거. 경과를 보시면 플랜트 정지 후 개방 점검, 손상부로부터 인출 시험, 변이된 각종 시험, 부식 재현 시험과 전기화학 시험, 운전 데이터 해석, 손상 부분 강도 해석 등을 실시하였고요. Distributor의 support ring 탄소강인데 저희 두고 300 곱하기 500의 범위 탑벽의 측면측으로 구멍이 발생되어지고 만들어지고 distributor는 316 스테인리스 강이죠. 개구 측 반원주가 탈락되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의 개구는 내면으로부터 용해 소실이 발생되어 있는데, 이것은 distributor의 진동, 변이 변형에 의한 예상외의 액 흐름이 발생되었기 때문에 벽 내면의 부동태 피막이 탄소강입니다. 국부적으로 파괴되는 것에 야기된 erosion corrosion이라고 판정되었다. 이에 프로세스 액 중에서 탄소강의 활성량이 위치하면 최대 주당 12mm 정도의 감력이죠. 부식으로 이제 떨어져 나간다는, 감력된다는 얘기죠. 부식이 진행된다고 상당히 많은 양이 되겠습니다. 주장했고요. 이 그림은 이제 탑벽 erosion corrosion이 발생된, 그다음에 진행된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여기서요. 예, 발생됐고 vapor가 막 이제 흐르고 그래서 이쪽 벽이 침식 부식이 된 그런 이제 그림이 되겠고요. 요거는 이제 보수 개구부를 보수한 이제 사례가 되겠습니다. 요건 이제 탄소강 coupling 사이 carbon steel plate, 탄소강 plate에 요거 사각형으로 된 것이 SUS plate, 이게 316이죠. 316이고 용접은 309로 했다. 이렇게 예, 간략하게 이렇게 스케치를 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원인은 erosion corrosion이 벽면 개구 누설의 원인 직접 원인이지만 distributor 현장에 있어 조립이 부족하여 distributor 진동 변위 변형에 의해 예상외 액 흐름이 발생되어진 것이 참여 원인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책으로는 개구부를 중심으로 탑벽 500에서 800mm를 설치하여 동일 재질의 새로운 판 용접으로 주착하고요. X로 개선하고 피복 아크 용접했고요. 또한 탑 내면측에 700, 1000 OT의 316 강판을 설치하였습니다. 예, 309 TIG 용접했고 새로운 내부 부품을 규정대로 설치하여 운전을 개시하고 이후 20년 이상 트러블 없이 가동을 계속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지식과 보시면 본 암모니아 플랜트는 설계기기 설치를 엔지니어링에서 개조를 주고 건설은 오너 스스로 수행하는 방식 FOB 계획을 취하였다는 거죠. 그다음에 암모니아 플랜트의 CO2 제거기는 액 holdup이 크기 때문에 탑 저장조, 배관 펌프 등의 크기가 크게 되기 때문에 탄소 관개제를 양이 크게 등치가 크니까요. 저렴한 탄소강을 사용하고 바나듐 이온을 이용하여 부동체화시키는 것으로 방식을 확보했는데, 다음 부동체 피막이 탄소강의 부동체 피막이죠. 마그네타이트 Fe3O4의 강도가 낮기 때문에 유동이 격심한 부분과 누설 건조가 있는 부위는 18, 8계, 그러니까 오스테나이트계 스테인리스를 사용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공업화 도상국으로의 플랜트 수출에 있어서는 건설 담당자, 오퍼레이터, 보존 담당자 등이 관련된 재료 선택, 기기 설계 배경을 충분히 이해시키는 교육의 배려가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